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요즘 이렇게 산이나 들녘, 집 주변 도로가 담장 밑에 보면은 이 식물들이 요즘 한참 꽃을 피우고 올라오고 있죠. 자세히 보겠습니다. 바로 붉은 서나물입니다. 근데 실제 이 줄기 붉은색을 띈다 해서 붉은 서나물이라고 하는데, 여기 줄기 모습을 보십시오. 그리고 잎은 가느다란 길고, 근데 실제로 이 꽃을 보면은요, 여기 보십시오. 끝부분에 약간 푸른색이 도는, 꼭 담배 꽁초처럼 그렇게 푸른기가 약간 돌죠. 이게 붉은 서나물이고, 이것하고 비슷한데 이 끝꽃이 약간 주홍색을 띠는 주홍 서나물도 있습니다. 이 붉은 서나물이나 서나물들은 어린 잎과 순은 채취해서 나물로 살짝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, 된장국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, 시금치 등 다른 그 나물하고 같이 해서 먹어도 좋고, 이 쑥갓과 비슷한 그 물 쑥갓 향이 납니다. 이렇게 꽃을 몇 개 채취했습니다. 그리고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잎과 줄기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, 이 서나물류는 주로 약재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주로 나물로 해서 많이 먹죠. 이 붉은 서나물하고 주홍 서나물하고 구별하는 것은요, 붉은 서나물은 엉겅퀴처럼 꽃이 하늘을 향해서 피고, 주홍 서나물은 꽃이 큰 엉겅퀴처럼 땅으로 고개를 숙이고 꽃을 피웁니다. 그리고 꽃 색깔이 끝에 살짝 보일 둥 말둥 한데, 약간 이 붉은 서나물은 녹색기를 띠고 주홍 서나물은 약간 주홍색기를 띠죠. 이 붉은 서나물은 위장질환에 좋고 통풍이나 좌골신경통, 또 갑작스러운 복통, 치질에 효능이 있습니다. 이 사용할 때는 이렇게 산이나 계곡 이런 깨끗한 이런 곳에 있는 것을 채취해서 사용하시고, 요즘 막 길가 도로가 주변에 많이 보이죠. 그런 것은 그냥 눈으로 보는 걸로 만족하시고, 붉은 서나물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